예수님이랑 예랑!
나랑 예랑! NADANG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들묵상 시간이에요.
전도사님, 벌써 대림절이 다가왔어요.
맞아요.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오신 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대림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도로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렇군요. 기도하며 예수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는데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나오지 않나요?
맞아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을 만난 내용을 알게 되어요. 그럼 우리 함께 영상을 볼까요? Let's go!
출발!
오랜 시간이 흐르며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사람을 구원할 구원자, 곧 메시아를 보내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은 채 살아갔어요. 하지만 변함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시므온이지요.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간절히 새기며 기다렸어요. 어느 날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성전에 들어갔어요. 그때 마리아와 요셉이 정결 예식을 위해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성전에 들어왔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렸어요. 오랜 시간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린 만큼 시므온의 마음엔 기쁨이 더욱 넘쳐났어요. 대림절 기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그리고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더욱 소망하며 기다려요.
전도사님, 말씀을 보면서 기억에 남는 것이 있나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내용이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특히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간절히 기다렸죠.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시므온이 성전에 있을 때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왔어요.
시므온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보며 기뻐했겠네요.
그렇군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기뻐하는 아동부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지금 가족들과 함께 말씀 본 것을 나누어 볼게요.
하나님, 우리 아동부가 시므온처럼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대림절을 보내게 해주세요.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손꼽아 기다리는 우리 가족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바라면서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칠게요.
그리고 꼭 인증샷을 교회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예랑!